야, 이게 돼?
야, 이게 된다고?
야, ICON이 몇 개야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임왕덕입니다. 일요일이네. 와, 지금 전국적으로 비가 오고 있죠? 자, 이런 날은 제로콜라 딱 옆에 두고 컴퓨터 켜놓고 그냥 임왕덕 유튜브 딱 틀어서 보면서 피파 딱 켜면서, 그래서 오늘 해볼 건 뭐냐, 이제 급여가 260이 오피셜로 확정이 났죠. 그런 260에 맞춰서 굉장히 선택지가 넓어졌어요. 제가 요번에 다시 한번 짜보니까 저도 이참에 팀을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 생각에 이것저것 짜다가 우리 구독자분들 생각이 나서 이게 1000억 BP서부터 한 10조까지 이렇게 쭉쭉쭉 올라갈 수 있게 계단식으로 제가 매일매일 중요하게 생각하게 말씀드리는 그런 부분 있죠? 자, ICON 팀은 묵직이들을 기반으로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해야 되는지 이 영상만 보시면 친구 팀 바로 짜주기 쌉 가능. 자, 1000억부터 한번 들어가보자. Let's get it! 자, 급여가 260이 돼버리니까 윙백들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진 게 그냥 눈으로 보입니다. 맨날 시즌 카드 조금 낮은 거 쓰다가 이제 TOTY까지 올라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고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늘 좋다고 말씀드렸던 선수들이 계속 배치가 되어 있죠. 그 친구들을 제외하고 그러니까 윙백이랑 키퍼가 케미를 받게 짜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저는 사실 케미 별로 신경 안 쓰고 막 짜긴 하는데 또 구독자분들은 이런 것도 신경 많이 쓰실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자, 보시면 퍼디난드, 캠벨, 제라드가 잉글랜드 케미를 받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제임스랑 루크쇼, 니포프까지 가져가주면서 잉글랜드 플러스 3 케미 챙겨주고요. 그리고 6 ICON으로 지금 ICON들은 다 플러스 3 받고 있죠. 자, 뭐 1000억대니까 뭐 성능을 기대하긴 사실 어려워요. 근데 이제 또 팀 꾸리고 맞추는 재미가 있고 여기서 강화 조금 조금 시키면서 또 돈 모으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일단 1000억짜리 소개시켜드려봤고요. 자, 다음은 1600억, 이건 밀란 ICON 515인데요. 여기도 지금 보시면 뭐 제비, 네드베드, 델피에로는 고정이고 그 밑에 이제 바조가, 제가 바조도 자주 써봤는데 이 친구가 공미가 제일 움직임이 좋아요. 그러니까 다른 데 쓰는 것보다. 그래서 가성비 공미 바조로 채워주면서 이제 뭐 저기 진유로 대체하셔도 되고요. 그 밑에 피를로랑 에시앙 넣어주면서 또 이제 한쪽은 수비형, 한쪽은 또 이제 만능형으로 배치를 해주고요. 그리고 수비는 저거 통곡의 벽이죠. 네스타 말디니 이렇게 해주고 윙백도 굉장히 퀄리티가 올라간 모습에 라이브 키퍼 돈나룸마까지 해서 이렇게 1600억 딱 맞춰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1000억, 1600억도 이게 강화 단계만 올라가면 친구랑 친선하면서 이제 뭐 내기하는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3000억 뮌헨입니다. 그러니까 ICON 뮌헨인 거죠. 그래서 보면 에우제비오는 고정으로 해주고 네드베드도 고정으로 해주고, 그리고 리베리. 그 요즘 분들 리베리 잘 모르시는데 굉장히 빠르고 뭐 이렇게 util성도 좋고 뭐 여튼 굉장히 훌륭한 선수였습니다. 거기다가 에펜베르크 공미에 딱 박아주면서 묵직하게 이제 중심 딱 잡아주고 밑에 사비 알론소랑 마테우스가 활동량이랑 패싱 확실하게 해주면서, 자, 그리고 이 스쿼드의 특이점은 센터백이 시즌카드로 들어와 있다는 거, 그리고 윙백을 브레메랑 람 ICON을 써주면서 공격력을 극대화시켰고요. 자, 그래서 시즌카드를 센터백 둘 쓰고 윙백을 ICON을 쓰는 이 폼은 앞으로 자주 등장할 거니까 요거 눈여겨봐 주시고요. 자, 다음으로는 4,400억 레알 ICON입니다. 자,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 알겠지만 여기서 포인트 바로 눈에 보이죠? 바로 지단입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묵직이를 하나씩 가져가 주면서 나머지를 아주 가성비 좋은 친구로 딱딱딱 배치를 해주면서 천천히 나온 재료 카드들을 모아뒀다가 강화데이에 강화를 시켜서 팀을 성장시키는 쪽으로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보면 시즌 카드 한 자리, ICON 한 자리 센터백 써주고 윙백도 ICON 한 자리, 시즌 카드 한 자리 써주면서 밸런스가 아주 좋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슬슬 제 애착 인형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하죠. 뭐 제비, 지단, 네드베드, 투레, 그리고 페페. 페페는 진짜 이거 안 써본 분들은 꼭 써봐야 돼. 페페 진짜 수비력 진짜 고투고, 심지어 최근 유로 보잖아요. 그럼 폼이 지금 레알 마드리드 복귀해도 진짜 너무 훌륭할 것 같은 폼이야. 저는 페페를 예전부터 너무 좋아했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실축도 그렇고 게임도 그렇고 그 좀 완성형 센터백의 표본이에요. 자, 여기서부터는 팀을 보면은 살짝 이렇게 밸런스가 좋은 게 느껴지죠. 뭐 푸스카스도 진짜 좋아요. 안 써보신 분들 꼭 써보시고, 그러니까 푸스카스 쓰실 때는 그 티키타카 코치 항상 써주세요. 왜냐면 약발이 3이기 때문에 그 미스를 현저하게 줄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4,900억이죠. 5천억 스쿼드인데 제 애착 인형이 하나 더 추가가 됐죠. 바로 펠레입니다. 자, 펠레랑 지단을 계속 강화를 시키고 다른 선수들도 천천히 강화대에 맞춰서 강화를 시키면서, 자, 윙백은 알라바가 들어와서 이제 수비력에 더 보강을 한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ICON 요번에는 둘 다 센터백을 썼죠. 네스타랑 칸나바로로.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주면서 또 챙길 거 다 챙겨주고, 그러니까 밸런스가 이제부터는 한 5천억대부터는 그 게임 할 맛이 나는 좀 밸런스로 점점점 갑니다. 자, 다음으로는 5,700억인데 이거 임왕덕 정식이죠. 여기서부터는 그냥 임왕덕 스페셜이야. 여기서 강화 단계만 이거 다 은카로 만들면 그냥 공식 경기도 가능하고 뭐 친구들 다 뚝딱 팰 수 있죠. 자, 밸런스 너무 좋죠. 지단이랑 제비는 말할 것도 없이 제 쇼츠에 영상 많이 있으니까 그거 한번 찾아봐 주시고요. 그리고 펠레랑 네드베드 윙으로 쓰면 얘네들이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 네드베드가 왼쪽에서 막 휘젓고 다니면 펠레가 호시탐탐 노리다가 침투각 딱 봐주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투레 위로 올 양발이면서 뭐 슛에 선택지가 너무너무 많아지겠죠. 그리고 네스타, 말디니 뭐 말이 필요 없죠. 거기다가 이제 수비력 준수한 칼라브리아까지, 뭐 테오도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저 21 테오 에르난데스 있잖아요. 이제 급여 올라가면 쟤 더 비싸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사두는 거 좀 추천해드리고요. 자, 그래서 돈이 어느 정도 모였다 그럼 지단 다음 묵직이로 넘어가는 겁니다. 누굴까요? 바로 티에리 앙리죠. 자, 지단을 앙리로 업그레이드 시켜주면서 제비를 살짝 내려줬죠. 제비는 사실 공격 지역 어디 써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1조를 딱 만들어주면 그 다음 묵직이가 바로 눈앞에 아른아른 거리죠. 바로 누구냐? 자, 1조 4천억 팀입니다. 누가 추가됐죠? 베컴이죠. 베컴 들어가면서 이제 묵직이를 계속 베컴으로 가져가 주면서, 자, 주위 선수들은 가격은 싸지만 성능이 좋은 선수들로 배치를 해주고요. 그래서 강화데이까지 또 재료를 모읍니다. 모으고 모아서 강화데이 때 얘네들 카드 조금 조금씩 업그레이드 하면서 다음 팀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쯤 되시면 대충 예측이 가시죠? 여기서도 펠레 하나 추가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지단, 펠레로 가져가 주면서, 그래서 지단이랑 펠레 같은 경우는 그 이벤트 끝나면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그때 구매를 하신 다음에 천천히 강화를 하셔서 사카까지는 도전해보셔도 좋아요. 얘는 사카 터져도 별로 리스크가 없는 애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카 만들어서 팔고 이벤트 끝나면 또 다시 1카를 주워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면 이제 1조 9천억, 2조 팀이 완성이 되죠. 이거는 좀 색다르게 짜봤는데 이제 밀란인데 카카를 스트라이커에 배치를 하면서 굉장히 기동력도 좋고 연계도 좋은 스타일로 제가 한번 짜봤고요. 자, 이전에 쓰시던 제비나 네드베드가 자기 손에 더 잘 맞는다, 그럼 그 친구들로 갈아 껴서 쓰셔도 무방합니다. 자, 이제 느낌 아시니까 알아서 이제 커스텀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2조 4천억입니다. 지단이랑 앙리, 베컴 이렇게 세 개를 가져가 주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도 그냥 커스텀 하시면서 윙백이 너무 급여가 높다 그러면 내리시고 뭐 다른 선수들 충분히 쓰셔도 되고요. 레알 5위로 가져가 주면서 꿀케미까지 챙겨주고요. 자, 다음도 2조 5천억인데 여기도 뭐 별반 다를 거 없죠. 근데 아까 보셨던 폼하고 똑같이 윙백을 ICON으로 돌리고 시즌카드 센터백을 둘 써주는 선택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자기 스타일을 찾으시면 돼요. 윙백을 ICON으로 가져갈 건지 아니면 센터백을 ICON으로 가져갈 건지 아니면 아까처럼 반반 섞을지, 뭐 여기까지 꾸준히 따라 하셨으면 제 애착 인형들 지금 다 써보셨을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서 자유롭게 팀을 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슬슬 3조가 보이죠. 2조 9천억 3조 팀입니다. 여기서는 발락을 추가해주면서 제가 썩 좋아하진 않는데 근데 또 제 친구는 발락 되게 잘 쓰더라고요. 그래서 뭐 각자 취향에 맞게 골라 쓰시라고 뭐 베컴, 지단, 발락, 앙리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서 묵직이들 계속 강화시켜서 이 다음 스텝이 슬슬 보이죠? 바로 누굽니까? I am 굴리트! 자, 굴리트 형님 모시겠습니다. 다들 기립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여태까지 모아둔 팀 싹 팔고 이제 굴리트로 가는 거예요. 굴리트 사고 애착 인형들로 딱 구성 때려주면서 윙백도 급여 낭낭한 애들로 딱딱딱딱 배치를 해주고요. 이제부터는 그냥 쭉쭉 키우시면 돼요. 여태 키우셨던 것처럼. 만약에 제로에서 여기까지 스스로 모으셨다? 그러면은 진짜 칭찬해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많은 그런 유혹들을 이겨낸 거거든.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구단 가치가 심하게 흔들릴 일도 없어. 왜냐면 굴리트가 하나 딱 박혀있으니까 얘를 기반으로 어쨌든 구단 가치가 이렇게 출렁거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넥슨이 갑자기 미친 척하고 프라임 ICON 이딴 거 내지 않는 이상은 굴리트가 올라갔으면 올라갔지 떨어질 일은 없다. 또 보시면 주변에도 이제 성능은 좋고 가격은 저렴한 놈들로 다 구성을 해주고요. 얘네들 이제 또 계속 키우시면 돼요. 자, 여기서 델피에로 펠레로 바꿔주면서 그 이제 형식 아시죠? 대충 말씀 안 드려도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하나하나 업그레이드하는 재미가 있다는 거. 자, 다음 3조 8천억 원도 이제 펠레랑 굴리트. 근데 여기서 지단을 딱 수미에 박아주면서 아주 창의적인, 근데 요즘 프로게이머들도 지단 여기 수미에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
물론 모먼트긴 하지만 저는 ICON 팀을 한 3, 4년 내내 뭐 지단을 여기저기 안 써봤겠어요. 뭐 윙백에도 써봤는데 뭐 여튼 지단 어디 가도 다 1인분 하는 선수고. 자, 다음으로 4조 7천억 원인데 베컴 딱 추가해주면서 묵직이들 벌써 딱딱딱 눈에 보이죠. 베컴 굴리트를 기반으로 쭉쭉쭉 가져가주면서 시세 딱히 떨어질 일 없이 강화데이를 보고 천천히 돈을 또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누굴 살 수 있죠, 여러분? 누굴 살 수 있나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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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CON 중 제일 가격이 높고 성능도 좋은 우리 돌돌호, 그러니까 돌고 돌아 호나우두로 온다는 바로 호돈신입니다. 자, 다 팔아도 뭔가 하나 딱 박혀있으면 졸라 위압감 있죠? 자, 호돈 정도 샀잖아요. 그럼 이제 노하우들이 엄청 쌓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 유튜브가 딱히 필요하지 않은 정도? 그래도 봐주셔야 돼요. 그래서 호돈 산 다음에 또 주변 어떻게 구성을 해줄까요? 애착 인형들로 쭉쭉 구성을 해줍니다. 자, 5조 팀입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팀이 살짝 간지가 제대로 나기 시작하죠. 이게 지금 현재 급여에서는 제가 썼을 때 제일 안정적인 그런 폼의 급여와 ICON의 배치이고요. 자, 260대면 기대가 되는 게 제가 살짝 부족하다고 느꼈던 그 오른쪽 윙백 자리 있잖아요. 거기를 이제 카푸로 대체를 해주면서 센터백 페페도 한 시즌 업그레이드 시켜주고요. 자, 다음도 6조 7천억인데 그냥 아까랑 똑같아요. 이제 왼쪽에 아까 써보셔서 앙리가 자기 손에 맞았으면 앙리를 이런 식으로 영입을 해서 쓰시면 되고, 만약에 네드베드 스타일에 더 잘 맞았다 그러면 굳이 앙리 사지 마시고 돈 그냥 계속 꾸준히 모으시는 거예요. 이제 이쯤 모았으면은 이제 아까워서라도 이제 뭐 강화나 이런 도박적인 플레이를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안정적으로 모으다 보면은 이런 상태가 돼요. 다 팔고 누구누구 호돈이랑 굴리트만 딱 사두시면은 여기서부터는 뭐 인강을 하든 뭘 하든 그냥 니네 맘대로 해. 어차피 날려도 날려도 7조야. 날려도 8조고. 그래서 이쯤 돼보면 ICON 선수들도 본인이 안 써본 선수가 거의 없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자기 손에 맞는 선수들로 이 다음에 구성을 해주시고 성장을 계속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급여가 260으로 업데이트가 되면은 전 아마도 이런 식으로 팀을 구성하게 될 것 같고요. 아마도 얘네들을 계속 강화하면서 제가 가져가지 않을까요? 그래서 후보로는 지단이랑 베컴까지 사두면서 공미가 있는 포메이션에는 지단을 기용을 해주고, 그러니까 후반에 게임이 안 풀린다 싶으면은 그냥 바로 굴리트 뚝배기로 저 스트라이커 박아버리고 베컴을 바로 오른쪽 윙으로 투입하면서 네드베드랑 이렇게 양쪽으로 정신없이 크로스로 올려대는 그런 아주 마크충이 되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인트로에 말씀드렸던 10콘이 돼요. 10콘. 와, 이거 10아이콘은 진짜 내가 ICON 팀 할 때만 해도, 그때 저 ICON 시작할 때만 해도 막 1, 2 ICON 겨우 되고 그랬었단 말이에요. 지금 모먼트처럼. 이거 뭐 스쿼드만 봐도 너무 맛있네요. 이것도 한번 해보고 싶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 이거 급여 260대니까 진짜 달라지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ICON 팀에 고성능 윙백까지 달리면 이거 사기 아니야? 아, 근데 넥슨 이놈의 새끼들 이거 독점으로 운영하면서 조금 노력을 할 수가 없을까? 아니, 이거 다른 꿍꿍이가 있지 않고서요 솔직히 이해가 안 된단 말이에요, 행태가. 자, 그래도 오늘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점 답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일요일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임왕덕이었습니다. Thank you!